네, 지나가다가 묘자리에 그, 어, 문인석이 보이길래요. 어, 저기 또 보통 묘는 아니구나 하고서, 어, 가던 길을 멈추고, 어, 트렁크에서 카메라를 꺼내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. 계룡, 계룡 아이씨 앞에 바로 뭐 인근 뭐 한 오백 미터 근, 근거리에 있는 그 모원재라는 곳인데요. 여기는 그 광산김씨 중에서 김국광 선생의 그 사당인 곳이죠. 사당, 사당 뒤에 지금 이렇게, 예, 묘지가 이렇게 크게 조성되어 있는데요. 야트막한 능선에서 어, 그, 한 스카이라인이 보일 정도로 아주 잘 넓게 조성되어 있고, 그 앞에 이렇게 비석도 누각까지 지어서 잘 조성이 됐습니다. 어, 김국광 선생은 천사백십오 년부터 천사백팔십 년까지 육십오 세를 살았던 분이고, 어, 세종대왕 때, 그러니까 세종대왕 재위 이십 년에, 어, 생원시에 합격하였고, 그래서 성균관 유생으로 한 삼 년 정도 수학하다가, 어, 식년제 급제를 해서, 어, 벼슬길에 오르, 오르게 된 거죠. 그의 선친, 그의 부친인 그, 어, 김철산이라는 분도, 어, 의정부 영의정의 추존까지 된 아주 대단한 분이고, 그의 어머니도 그, 어, 그 안동김 씨의 그 굉장히 유명한 명문, 음, 집안의 딸이죠. 지금 보이는 게 이제 모원재인데요. 요, 요게 이제, 어, 지은 지, 그러니까 요게 인조 원년, 그러니까 천육백이십삼 년에 졌다고 하니까 지금부터, 어, 한 사백 년 정도 전에 지은 건 건물이네요. 그래서 앞면이 사 칸, 네 칸, 옆면이 세 칸 규모이고, 어, 지붕은 여덟 팔자의 그 팔짝 지붕을 한 모양입니다. 어, 그 실제로 이렇게 보는 바와 같이 그 나무가 많이 이렇게 사백 년 된 세월이 느껴지고요. 어, 일부 별관 건물은 또 그 새로운 나무로 또 부재를 돼가지고서 지금 보이는 우측에 있는 저런 것들 이렇게 이제 제, 제기들을 보관하거나 아니면 방문객들이 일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진 건물인 걸로 보이고요. 어, 이렇게 바로 그 모원재 바로 뒤에 이렇게, 이렇게 선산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가, 어, 그 계룡 아이씨 바로 이렇게 앞에 조성되어 있는 게 참 인상적입니다. 그 전에까지만 해도 한적했는데, 예, 천구백칠십 년대에 호남고속도로가 뚫렸잖아요. 그때부터, 어, 좀 이제 지금의 어떤 계룡시의 그 문화재가 된 걸로 보입니다. 네, 그 오랜만에 하나 추적, 이렇게 제대로 된 캠코더로 삼각대를 놓고서, 어, 제대로 찍게 되었습니다.